예, 아유, 오늘 날씨 되게 춥네요. 저기만 우체국에 왔어요. 우체국 가서 택배 붙이는 게 있어가지고 귀환 택배 이렇게 사이즈가 잘못돼서 택배 저기 <clears throat> 귀환할 거 갖다 지금 넣고 지금 <clears throat> 택배 보내고 이제 지금 집사람이 저 가서 순대 먹고 가자 그래가지고 모든 순대 그래서 먹으러 가고 있어요 지금. 순대 먹고 가자 그래가지고. 아유, 저기 날이 상당히 춥네요. 완전히 날이 엄청 추워요 지금. 아우, 뭐, 나는 그냥 집을 가고 싶은데 또 못 가니까 또 먹고 가야죠. 뭐 어떻게 해. 나만 좋자고 갈 수는 없는 거고. 불 켜놨네. 넌 지팡이, 아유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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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넘어갈라. 아유, 막 자빠라질라 그러네. 이상하게. 아이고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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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또 떨어졌다. 아이, 가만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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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지 마. 안 돼. 아, 밀어야 되나? 됐습니다. 도착했어요. 영상을 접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